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얼굴 윤곽 중에 가장 중심이 되는 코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코는 어, 얼굴 워터 관리할 때는 일 코스예요. 그러니까 윤곽 관리할 때도 일 코스예요. 왜 일 코스일까요?
음, 얼굴의 가장 중심이 되는.
그렇죠. 중심이 되는데 이 중심의 뿌리는 뇌거든요. 뇌인데 해부학적인 뿌리는 꼬리뼈예요. 그래서 꼬리뼈에서부터 척추를 타고 올라와서 그리고 코를 통해서 윗입술까지 들어가요. 그래서 코가 중심이기 때문에 코는 뇌가 호흡을 하는 문. 그래서 워터 할 때 보면은 제일 위에서 인당, 여기는 찬근이라고 해요. 인당은 뇌와 전두동, 그리고 눈과 이마 열도 내리고 코의 열도 내려주고, 그리고 여기 두 번째 있는 찬근은 눈살근, 콧방울 올림근, 추미근이라는 거는 우리가 눈꺼풀을 이렇게 끌어올리게 하는 근육을 이 추미근이라고 해요. 그리고 콧방울 올림근, 여기서 이렇게 올려가는 것이 여기에서 끌어당긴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가로주름 생기잖아요.
네.
가로주름 생기는 것과 콧방울 운동과 연결이 돼요. 그렇게 해서 코 중격을 안정되게 도와주는 것을 이 찬근이 해요. 이게 콧뿌리라고 보면 돼요. 코에 코가 이렇게 있으면 콧뿌리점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중간에 있는 눈과 눈 사이에 있는 산근은 어 지금 소, 산근이 찬근, 산근, 이게 매부리 코를 잡는다고 하는데 여기가 원래 매부리 코 튀어나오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코 속과 그 뇌가 소통하는 곳. 우리 왜 이쯤에가 코뼈잖아요. 이렇게 하면 그죠?
네.
이 콧방울은 코가 아니에요. 코뼈가 아니에요. 얘는 그냥 연골. 여기가 코뼈. 그래서 여기 옆에 보면 비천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코 옆으로 이렇게 주름이 있어요. 이걸 코 비근이라고 하는데 코 가로 부분에 호흡을 이렇게 해주는 게 여기 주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저기 일 코스 이렇게 하고 나면, 워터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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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죠, 얘를.
네. 네.
이렇게 이렇게 많이 올려줌으로 인해서 이 가로 주름이 운동을 해요. 이렇게 이렇게 올리면서 올려주면서 팔자주름도 올라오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우리가 그냥 쭉 밀어가지고 콧방울 씻고 쭉 밀어서 콧방울 씻는 그 단순한 동작이 이렇게 많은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코를 일 번으로 해서 코는 신장을 통해서 뇌를 기른다. 그러니까 콩팥은 여기 밑에 있잖아요. 여기 밑에 있는데 콩팥에서 콧구멍으로 들어오는 산소를 받아서 뇌를 길러요. 뇌로 올려보내요. 그래서 콧구멍은 콩팥이 산소를 끌어들이는 굴뚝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코는 뇌의 호흡을 도와준다. 그래서 코의 해부학적인 구조가 우리가 꼬리뼈 여기다가 워터를 하잖아요. 여기다 워터를 하면은 일단은 두개골로 가서 뇌척수액을 순환을 시키고 뇌척수막의 순환도 도와주고, 그리고 여기서 하면은 항문에 대한 순환도 도와주니까 혀와 턱과 두개골 안에 두개골과 뇌척수액까지 다 호흡을 도와줄 수 있는 게 꼬리뼈. 이렇게 코를 봤을 때 코 자체가 사람 몸이죠. 그래서 눈썹의 문제가 이렇게 나이가 들면 꺼지고, 저도 그런 편이거든요. 이러면 여기가 자유롭지 못할 때, 어깨가 자유롭지 못할 때 눈썹이 잘 굳어져요. 그러니까 팔자주름이 어, 깊어지는 이유는 서해부예요. 서해부에서 팔자 다리, 다리 서해부가 막히면 팔자주름하고 연결이 되고, 그리고 에, 건강에 관한, 그리고 제복에 관한 이런 것들을 다 코에서 많이 봐요. 그래서 양미간 주름을 펴주는 거는 흉쇄요돌근. 그렇게 해서 코가 전체적으로 척추 레벨로 보기 때문에 코는 중요하죠.